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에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11월 넷째 주 소식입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찬양 예배 시 성경 퀴즈 대회가 있었습니다. 말씀 안에서 강건하게 세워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11월 21일부터 22일까지 항존직 피택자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수료자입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가족분들은 2부 예배 후 1층 사랑홀에서 진행되는 새가족 교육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충정교회 설립 49주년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교회로 더욱 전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찬양 예배는 남녀 자치회로 모입니다. 각 자치회는 총회를 개최하시고 교역자실로 결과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2026 사역 지원서를 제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1층 로비나 사무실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부서 및 자치회 회계 감사가 있으니 회계 장부 및 회의록을 12월 3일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수요 예배는 제12기 행복 아카데미 졸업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함께 하셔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람 제자훈련이 진행됩니다. 훈련을 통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충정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드림센터 세움 프로젝트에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함과 헌신의 마음으로 기도드림과 물질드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사기간 중 1, 2, 3 주차장, 동아제약, 흥양물류, 모루보, 화랑현수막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가득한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